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미니꽃입니다. 제가 오늘은 체리 알이라고 하잖아. 어쨌든 토핑, 체리 토핑 만들 건데 출전은 디아이, 디와이케이님이고요. 일단 준비물 소개. 종이컵이나 섞을 거 준비해주는데 이렇게 벽이 있는 게 좋아요. 종이컵. 빨간색 매니큐어 필요한데 저는 좀 이름이 색칠을 내더라고. 잠깐만요. 이거는 방부제인데 방부제 필요해요. 일단은 방부제를 꺼줘야 되는데 이게 손에 진짜 묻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가위로 잘라줄게요. 이거 먹으면 안 돼요? 저 먹는 거를. 근데 방부제 되게 예쁘게 생겼다. <laughs> 방부제가 노란색도 있네. 처음 알았어요. 여기다 빨간색 이걸 좀 넣어주세요. 근데 제 건 좀 반짝이가 있어가지고. 아, 매니큐어 냄새. 조금만 넣어줘도 되고, 근데 저는 진하게 하고 싶으면요 많이 넣어도 되는데 이게 섞을 때가 중요하죠? 섞을 때는 절대로 손으로 하면 매니큐어가 손에 묻기 때문에 안 되시고요. 이쑤시개 하나, 어머 죄송해요. 미, <clears throat> 이쑤시개 같은 거 하나 준비해주세요. 이쑤시개로. 근데 저는 빨간색이 좀 예쁘지 않아서 어, 복분자 됐어. 지금 체리가 아닌 복분자 같은데 보여드릴게요. 제 건 매니큐어가 금방 묻어요. 아우, 냄새 매니큐어. 아, 매니큐어 냄새 진짜 안 좋은데. 이런 종이 포스터 위에다 이거를 해주시고, 자, 이거 포스터윗이 없으신 분들 그냥 종이도 하셔도 돼요. 아, 맞다. 제가 유튜브 말고 아프리카 티비도 활동을 하고 있어요. 둘 다 활동을 하기 때문에 잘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, 그 뭐지? <clears throat> 제가 방송을 안 올렸어요, 아직. 아프리카 티비는. 그러니까 그건 아직 못 보실 것 같아요. 이름은 제가 올릴 때만 알려드릴 거고요. 근데 아프리카 티비는 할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때는 뭐 게임 방송이나 그런 거 올리려고 했는데 옛날엔 그거 아프리카 티비로 그냥 미니어처나 활동을 하려 했는데 요즘에 그냥 미니어처가 좋아서. 어? 안 돼, 안 돼, 안 돼.
Oh my god. 아, 매니큐어 묻을 뻔했어, 여기. 음, 전 남은 것은 그냥 안 쓰겠죠. 근데 이거 같이 있으면요, 붙어요. 그 손으로 일일이 떼어주시면요, 힘들 거니까. 데코용으로 그냥 붙여서 쓰셔도 돼요. 오, 찐득찐득해. 어떻게 안 떼어줘. 방부제가 손, 몸에 안 좋을 수도 있는데, 미니어처니까 어쩔 순 없겠죠? 이거, 이거 손으로 일일이 떼어주셔도 돼요. 저는 오늘 미니어처 방송을 안 올리고, 음, 제가 내일 올리도록 할게요. 왜냐면 월수금인데 제가 그냥 줄여서 내일 좀 올리도록 할 거고요. 그럼 이상 미니꽃이었습니다. 아니고, 어, 내가 이상한 소리 많이 하네. 제가 어제 친구 특집 했는데 올렸나? 올렸는데 방제가 이상하게 됐어요. 친구 특집을 안 켜가지고. 이제는 진짜 제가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한 가지 매니큐어가 없으시면요, 물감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매니큐어 색이 더 예쁘고 진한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. 공지 하나 드리는데요. 이게 제가 원래 보라색이었는데 파여가지고 그냥 초록색을 넣어봤더니 진짜 무지개처럼 잘 되고 예쁘게 온 것 같아요. 오, 안 말랐네. 학교 갈 때는 안 돼. 어쨌든 이상 미니꽃이었습니다. 안녕. 안녕.